안녕하세요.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입니다. 고배당 픽을 찾고 계신가요? 오월 이십오일 S클래스방에 공개된 해외축구 조합픽 결과입니다. 약 육 점 오 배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팔일에 펼쳐지는 KBO 중요 경기 분석 시작해볼 텐데요. 첫 번째 경기는 키움 히어로즈와 기아 타이거즈의 주중 삼 연전 이 차전 경기입니다. 극심한 부진에 빠진 키움과 오 할 승률 복귀를 노리는 기아인데요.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시죠. 현재 키움은 십사 승 사십이 패로 리그 최하위에 머물러 있으며 최근 다섯 경기 모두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팀 평균 자책점 오 점 구팔, 타율은 이 할 삼 푼 삼 리에 그치며 경기장 평균 득점도 삼 점 오 점에 불과한데요. 무기력한 공격력과 불안한 마운드가 계속해서 발목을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기아는 현재 이십오 승 이십육 패 오 할 승률에 단 한 걸음 차이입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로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팀 평균 자책점 사 점 사칠, 타율 이 할 오 푼 일 리, 경기당 평균 득점 사 점 육 점으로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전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경기 키움은 김현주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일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오사로 열 경기 중 선발로는 대부분 사 이닝 안팎을 소화하며 아직 퀄리티 스타트는 없습니다. 직구 비율이 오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매우 높은 편이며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이 그 뒤를 따르는데요. 평균 구속은 백삼십구 킬로미터 수준으로 제구보다는 타이밍을 빼앗는 스타일이지만 피안타율이 높고 이닝 소화에 한계가 있습니다. 반면 기아는 베테랑 좌완 양현종이 선발로 나섰는데요. 시즌 삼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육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오이로 열 경기 중 네 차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고 특히 키움 상대로는 이미 일 승을 올린 바 있습니다. 직구와 체인지업 중심의 조합에 슬라이더를 섞는 패턴으로 노련하게 경기를 풀어가는 투수인데요. 평균 이닝은 오 점 일 이닝으로 기본은 해주는 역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투수보다는 타선의 집중력이 더욱 중요한 변수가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더블유에이알 기준으로는 테이블 세터진이 이 점 칠칠로 기아보다 우세하지만 중심 타선과 하위 타선에서는 모두 열세입니다. 카디네스를 중심으로 한 키움 중심 타선의 총 더블유에이알은 일 점 칠팔에 불과한 반면 기아는 최형우를 축으로 사 점 공육까지 끌어올렸는데요. 특히 최형우는 이번 시즌 더블유에이알 이 점 팔팔로 기아 타이거즈 타선에서 가장 결정적인 존재입니다. 김도영 역시 삼 번 타순에서 꾸준한 생산력을 보여주며 상위 타선의 연결력은 분명 위협적인데요. 반면 키움은 송성문과 최주환이 리드오프로 나서지만 이후 타순의 더블유에이알 하락폭이 급락해 경기 중반 이후 득점 루트가 마땅치 않은 점이 큰 약점입니다. 결국 키움은 초반 선취점이 반드시 필요하고 기아는 중후반 집중타를 노려야 하는데요.
이번 경기는 투수력과 타선의 짜임새 그리고 최근 분위기까지 고려하면 기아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양현종이 키움 타선을 무난하게 막아준다면 최형우를 중심으로 한 중심 타선의 득점 지원으로 승기를 잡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반면 키움은 김현주의 이닝 소화 여부에 따라 불펜 부담이 커질 수 있는 만큼 초반 흐름을 반드시 가져가야 승산이 있습니다. 이번 경기 저 스베는 기아의 마엔을 예상합니다. 다음 경기는 롯데자이언츠와 삼성라이온즈의 주중 삼 연전 이 차전 경기입니다. 양팀 모두 순위 경쟁의 분수령에 서 있는데요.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시죠. 먼저 롯데는 시즌 삼십 승 이십이 패 삼 무를 기록 중이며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이 승 삼 패로 흐름이 다소 주춤한 모습입니다. 팀 타율은 이 할 팔 푼 구 리로 리그 최상위권을 유지 중이며 경기당 평균 오 점 이 득점, 실점도 오 점 이 점으로 타격전 양상이 자주 벌어지고 있는데요. 반면 삼성은 이십칠 승 이십육 패 일 무로 중위권 싸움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특히 삼 연승을 달리며 팀 분위기가 확실히 상승세인데요. 팀 평균 자책점은 사 점 일삼, 득점력은 오 점 오 점으로 공격 밸런스가 잘 잡혀있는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 롯데는 나균안이 선발로 등판합니다. 시즌 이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칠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육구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포크볼 구사 비율이 사십 퍼센트를 넘을 정도로 의존도가 높지만 구속과 제구 모두 흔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최근 열 경기 평균 오 이닝 소화, 퀄리티 스타트는 단 이 회에 그치고 있는데요. 반면 삼성은 레예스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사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공사로 준수한 안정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직구와 슬라이더 조합이 좋고 체인지업 구사도 탄탄해 다양한 구종으로 타자와의 수싸움에 능한 투수입니다. 평균 이닝은 오 점 일 이닝, 퀄리티 스타트 이 회로 기본 이상은 해주는 유형인데요. 이번 경기의 키는 중심 타선의 생산성과 하위 타순의 집중력입니다. 롯데는 전준우와 윤동희, 유강남이 이끄는 중심 타선의 더블유에이알 합산이 사 점 공오로 삼성보다 다소 밀리지만 하위 타선에서는 나승엽과 전민재가 각각 일 점 오 이상의 더블유에이알을 기록하며 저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반면 삼성은 디아즈와 김성윤이 각각 이 점 삼오와 이 점 일칠의 더블유에이알로 중심 타선의 무게감이 확실합니다. 여기에 테이블 세터진 김지찬과 이재현의 연결 플레이도 최근 경기에서 위력을 발휘 중인데요. 투수진만 보면 삼성의 레예스가 우위를 점하지만 롯데의 폭발적인 타격력은 언제든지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요소입니다. 결국 승부는 레예스가 롯데 중심 타선을 얼마나 효과적으로 봉쇄하느냐, 그리고 나균안이 초반 실점을 얼마나 최소화하느냐에 달렸는데요.
현재 흐름과 선발 매치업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였을 때 삼성이 다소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롯데의 타선은 그 어떤 상대라도 뚫어낼 수 있는 폭발력을 가지고 있는 만큼 중후반 불펜 싸움으로 흐름이 넘어갈 가능성도 충분히 열려있는데요. 이번 경기 저 스베는 삼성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확실한 조합픽 및 주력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 점 씨오엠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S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 마지막 경기는 엘지 트윈스와 한화이글스의 맞대결입니다. 두 팀 모두 상위권 순위 싸움이 본격화된 가운데 양팀 모두 이번 경기에서 승리가 필요한 상황인데요. 지금부터 분석 시작해보시죠. 먼저 엘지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 시즌 삼십사 승 십팔 패 일 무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평균 득점은 오 점 칠 점으로 리그 상위권, 실점은 삼 점 육 점으로 수비 밸런스도 좋은데요. 특히 중심 타선의 더블유에이알 합산이 팔 점 오일로 리그에서 가장 강력한 중심 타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반면 한화는 삼십일 승 이십이 패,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이 승 삼 패로 기복 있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타율은 이 할 사 푼 팔 리로 다소 낮지만 평균 실점이 삼 점 육 점으로 꾸준한 마운드 운영이 강점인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 엘지는 코엔윈이 선발 등판합니다. 시즌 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은 육 점 육삼으로 다소 불안한 모습인데요. 더블유에이치아이피도 일 점 사이로 높고 네 경기 평균 이닝은 사 점 이 이닝에 불과합니다. 다양한 변화구는 있지만 구속과 제구 모두 안정감이 떨어지는 모습인데요. 반면 한화는 에이스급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폰세가 선발로 나섭니다. 시즌 팔 승의 평균 자책점은 일 점 육삼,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영 점 팔팔로 열한 경기 중 여덟 번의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평균 육 점 일 이닝을 소화하며 정말 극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빠른 직구와 슬라이더를 중심으로 안정된 제구가 돋보이는 폰세입니다. 이번 경기는 선발 투수의 안정감과 중심 타선의 생산력이 핵심인데요. 엘지는 오스틴과 문보경, 박동원으로 이어지는 중심 타선이 더블유에이알 합산 팔 점 오이를 기록하며 가장 강력한 화력을 자랑합니다. 반면 한화는 플로리얼과 문현빈, 그리고 최근 타격감이 올라온 이진영까지 테이블 세터진과 외야 타선에서 반전을 꾀해야 하는데요. 코엔윈이 초반에 얼마나 버텨줄 수 있느냐에 따라 엘지의 작전 운영도 갈릴 전망입니다. 이번 경기는 전력과 흐름 그리고 선발 매치업을 모두 고려하였을 때 한화의 우세가 예상되는데요. 특히 폰세의 안정감은 엘지 타선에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한화가 다득점과 함께 마운드 싸움에서도 앞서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에 이번 경기 저 스베는 한화의 마인을 예상합니다.
자, 이렇게 이천이십오년 오월 이십팔일에 펼쳐지는 KBO 중요경기 분석해봤는데요. 여러분의 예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승부 예측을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베스트 픽스터 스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조합픽 및 주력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스베 점 씨오엠 링크 또는 제 채널 소개란 링크 통하여 S클래스방에 참여하세요.